안녕하세요. 오쿄 게임방송의 오쿄입니다. 오늘은 지난 영상이 너무 답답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미리 연습으로 만들어 놨던 경기장을 한번 감상을 하실게요. 자, 보시면은 제가 연습으로 만들어 본 경기장입니다. 여기 입구에서 사람들이 들어가고요. 주변에 이런 포스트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. 이 벽만 해두니까 너무 좀 단조로워서 이렇게 하니까 좀 스포티한 느낌이 났고요. 내부로 가시면은 이 관제탑이 있죠. 오쿄 월드. 그리고 벤치가 있는데 이 맨 앞석은 노란색, 파란색, 빨간색 순으로 좌석이 있고요. 앞에는 스포츠 경기답게 뭔가 광고판이 붙어 있는데 익숙한 코스트코가 보이죠. 그리고 여기 조명시설 같은 것들, 그리고 햇빛 가림막도 좀 어설프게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이렇게 감상을 해봤고요. 백문이 불여일견, 시원하게 파괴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 창들을 띄어놔야 돼요. 미사일을 쏘는 창들인데요. 어차피 사고가 나면 이게 다시 뜨기 때문에 그냥 띄워놓는 게 좋습니다. 이거를 열기를 하면 인접 정류장과 동시에 출발하게 설정이 돼 있고요. 시원하게 파괴를 하고 시작할게요. 시원하죠? 자, 여기 제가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시체들이 뭔가 쌓여있는 것 같은 연출이 의도되고 있습니다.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감상하실게요.
제 리뷰를 해보자면요. 먼저 요 간판들 있죠? 코스트코, 이거는 파괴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이 문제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관객석의 가장자리에 있는 이 오브젝트 있거든요. 이것도 제가 개별 테스트를 해봤는데 파괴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가장자리를 또 파괴할 수가 없고요. 또 하나 제가 느낀 거는 밑에 오브젝트들은 자잘하게 4등분이 되어 있는데 맨 위에 타일이 이렇게 너무 마인크래프트처럼 통짜로 파괴가 되는 것들이 좀 짜쳤습니다. 짜치죠. 그런 문제들을 극복을 하는 그런 플레이를 해볼게요. 지난 영상에서 만들어 놨던 시설에서 조금 개조를 했어요. 일단 좀 좌우 아래 방향으로 한 칸을 늘렸고요. 그리고 겹치기를 썼습니다. 원래 겹치기를 쓰면 파괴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못된 정보였고요. 그냥 오브젝트별로, 특히 커스텀 오브젝트는 파괴가 안 된다. 안 되는 것들이 많다. 여전히 밑에 이렇게 사람들이 쌓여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뭘 할 거냐면 아까 리뷰에서 말씀드린 대로 메뉴의 타일을 요거를 안 쓰고 이제 4등분을 해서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요 조그만 타일을 써가지고 안에 잔디밭을 만들고 밖에는 아스팔트 같이 만들고 이렇게 먼저 해보겠습니다. 영상을 배속으로 할게요. 너무 답답한 영상이니까.
회색 컬러로 기준이 될 벽을 일단 제작을 해주고요. 실제 올림픽 경기장들처럼 타원형으로 동그랗게는 못 만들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예행 연습을 보여드렸듯이 저는 그 상태로만 만들어봤지 이제 지금은 거의 2차 창작을 하는 거죠. 딱 해본 대로 하는 게 아닌 거예요, 한마디로. 자, 이렇게 하고 요것들을 활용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요거를 한 칸짜리를 저 안쪽에 넣고 또 요거를 이렇게 바깥에 놓으면 이런 식으로, 그리고 그 위에 지붕이 있고 똑같이 자, 이렇게 올림픽 경기장이 완성됐습니다. 좀 디테일이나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요. 그래도 큰 조형성에서는 좀 라운딩 처리도 돼 있고, 요런 기둥 같은 디자인도 처음으로 해보게 됐고, 무엇보다 이제 잘 부서지는 그런 오브젝트들로만 완성을 했고요. 잘 부서지는 경기장을 완료했으면 이제 하이라이트, 부수는 기구들을 만들어 봐야죠. 자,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처음에 설명드린 대로 요 창을 항상 띄워놔야 돼요. 그래서 6개씩만 미사일을 쏠 수가 있습니다. 창을 여러 개 띄우면 화면을 가려버리기 때문에 1차 미사일들 발사 준비.
시원하죠? 다시 한번 장전 발사 준비. 다른 각도에서 감상하실까요? 이번엔 또 다른 각도로. 처음에 공들여 쌓아놨던 사람들이 보입니다. 다음 줄 미사일, 다음 줄이 한 번 더 다른 각도로 감상하시겠습니다. <laughs> 조금 조금씩 처음에 의도했던 이제 시체 더미들이 보이죠? 이번엔 이 각도로 시원하게 경기장이 파괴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줄 발사를 하고 이 지긋지긋한 경기장 만들기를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, 가운데가 시원하네. 다른 각도로 한번 보실게요.
여기 조금 조금씩 보이는 이런 사람들. 네, 마지막으로 발사를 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 참신하고 아니면 더 퀄리티 있는 그런 영상으로 올게요.